마지막으로는 그 연방제에 대한 이야기도 설득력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1950년대에는 소련과 동독이 독일 연방제에 대한 제안으로 서독 정세를 혼란스럽게 만드는데 어느 정도의 성공을 거둔 후에는 크루시초프는 1960년 6월 달에 김일성에게 독일의 경험을 좀 배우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김일성은 그 충고를 듣고 바로 대한민국을 향해 연방제를 하자고 했죠. 근데 김일성이 물론 그 제안으로 이미 좀 혼란스러운 상태에 빠져있는 대한민국을 한 단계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죠. 그 북으로 가자, 북한 사람들 남으로 내려오자, 아까 그런 시위들에 대해서 바로 말씀하셨는데, 김일성이 1973년에 불가리아 지도자인 집콥에게 이 연방제 제안이 함정이다 라는 얘기를 대놓고 말했습니다. 김일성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남조선 사람들이 우리의 말을 듣고 연방제에 응하면 남조선이 끝장이다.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런 역사를 감안해 봤을 때 우리가 과연 김정은의 연방제 언급을 남북한이 병립하는 이국가 체제 유지를 목적으로 하고 있다는 표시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? 오늘 학술대회 제목으로 남북관계 새로운 길은 없는가라는 질문이 제기되지만 벌써 여러 번 합의를 일방적으로 파기한 북한과 다시 합의를 도출해내는 것을 새로운 길로 보기가 어렵습니다. 제주에서 개최한다고 해도 새로운 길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대북 제재가 여태까지 별 성과를 거두지 못했다는 사실만큼은 저도 인정하지만 중국도 제재 조치를 어느 정도까지 이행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인 만큼 좀 더 두고 봐야 되지 않는가 싶습니다. 시간 관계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아주.